안녕하세요. 복리입니다. 시월 이십육일 목요일 오전 여덟 시 이십일 분입니다. 어, 제가 어제 미국장 모니터링 하느라고 좀 늦게 일어났네요. 양해 바랍니다. 나스닥이 이 점 사 퍼센트 급락 마감했습니다. 증시 하향 박스권 이게 완성된 것 같아요. 국내 증시 오늘 기술적 반등 없이 계속 빠질 것 같고요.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가 사 점 이 퍼센트나 급락했는데 방금 에스케이하이닉스 분기 손실 일조 팔천억 속보가 떴습니다. 따라서 오늘 코스피도 많이 빠질 것 같아요. 오늘은 블랙테마, 중국 폐렴 또는 유가 방산 이쪽만 움직일 것 같습니다. 어, 십 년물 국채금리 계속 올라가는 구간이라고 말씀드렸는데 이제 알에스아이가 사십오밖에 안 됐어요. 따라서 제가 봤을 때 이게 다시 구십사까지 정도 올라가야 그때가 증시 이제 기술적 반등 구간인 것으로 보여지고요. 달러도 올라왔고 유가는 특별한 건 없었는데 일단 원, 삼 일 연속 하락에 따른 반등으로 보여져요. 빅스지수 저점에서 올라오고 있고 삼 대 증시는 어, 직전에 만들은 저점을 장대 음봉으로 또 깼습니다. 다우는 빼고요. 그렇기 때문에 흐름이 좋지 않아 보입니다. 어, 오늘 보시면 아마 이제 다 빠질 것 같고요. 이쪽 섹터는 어, 이차전지 어제 많이 빠졌지만 또 빠질 것 같고 오늘 반도체도 다 밀리면서 증시가 어려울 것 같아요. 그래서 어제 시간에 보시면 어, 중국 폐렴 테마, 국제약품, 디엑스브이엑스, 뭐 위더스제약, 메가, 메가아이씨에스, 메디아나 이런 종목들이 시외에 엄청 강했거든요. 그래서 어, 이쪽 섹터가 일단 강할 것 같고요. 어, 그 외에 이제 그 소 관련 전염병이 확산하면서 마니커, 에프엔지, 하림 등이 시간외에서 올랐어요. 그래서 요 정도만 움직이는 흐름. 근데 유가가 이 퍼센트 올랐잖아요. 뭐 특별한 건 없는데 그렇기 때문에 일단은 요즘 보시면 중앙에너비스, 한국석유, 흥구석유, 뭐 대성에너지 이런 종목들이 육십 분 봉상 많이 내려와 있는 자리거든요. 그래서 최근에 또 저점에서 외인 기관이 좀 매수를 많이 했어요. 상대적으로 주워 담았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아직은 역배열이지만 뭐 돌아 나갈 수 나가는 흐름이 나오는지도 한번 체크를 할 필요가 있어 보여요. 다만 아직 지상군 투입 뭐 이런 건 결정되지 않았습니다. 그리고 이제 방산 쪽도 해칭이다 보니까 이제 따라 움직일 가능성은 있지만 오늘 제일 강할 건 일단 이쪽 폐렴하고 육계 쪽이라고 보고 있고요. 음, 어제 이제 그 스마트팜 관련주, 우듬지팜 이런 것도 올랐지만 과열권이라서 어, 얘네는 좀 밀리지 않을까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. 나머지 섹터는 어차피 오늘 다 조정이 나올 거기 때문에 음, 좀 그렇죠. 그래서 아마 요 중국 폐렴, 육계, 유가 관련주, 그 다음에 이 정도만 움직일 것 같습니다. 오늘 장도 대응 잘 하시고요. 저는 이따 저녁에 마감 영상을 갖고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